안녕하십니까. 경마특강의 고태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경마 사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자, 경주 실제 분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진 않지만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영상까지 뭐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뭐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마 사고는요, 무엇보다 낙마사고죠. 낙마사고가 주를 이루는데, 자, 기승 기수들은 뭐 목숨을 담보로 훈련이라든지 경주에 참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잦은 부상도 많고 한 해에 마사회에서 처리해야 할 그런 사고들이요, 한 150건 정도 된다고 합니다. 뭐 단순한 낙마사고, 그냥 말해서 뭐 살짝 떨어지는 그런 낙마사고까지 포함을 한다면은 한 1년에 500건 정도, 하루에 두세 건 정도는 그런 사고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 각 보험회사에서도 기수들한테는 보험을 잘 안 들어주려고 그래요. 자, 보험료도 들어준다 하더라도 보험료도 상당히 비싸겠죠. 자, 그렇게 위험한 직업이 바로 경마 기수입니다. 자, 자동차 경주보단 10배의 확률로 낙마사고라든지 여러 가지 경마사고가 일어난다고 하는데요. 자, 1년에 한 500건 정도의 사고가 일어난다라면은 그 중에 그 500건이나 뭐 마사에 처리할 150건 중 그 중에서 한 90%는 새벽 조교에서 일어납니다. 나머지 한 10% 정도는 경주 중에 일어나죠. 그래서 일반 경마 팬분들이 낙마사고라든지 여러 가지 경마사고를 목격하시는 경우는 이 10%에 불과하죠. 자, 90%의 사고들이 새벽 훈련 시에 발생을 하는데, 자, 제가 예전에 새벽 조교 시간을 가졌을 때 왜 새벽 조교를 하느냐에 대해서 언급해 드린 적이 있지요. 아무래도 그나마 마필들이 온순할 때가, 가장 온순할 때가 새벽 시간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가 가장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90%의 사고가 새벽 훈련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자, 낙마사고라든지 여러 가지 경마사고는요, 어린 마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이유는, 자, 아무래도 어리다 보니까 많이들이 경주 경험이 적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데, 자, 외국 같은 경우는요, 마필이 경주마로서의 어느 정도 경주력을 경주에 출전하기 위해서는, 자, 외국 같은 경우는 6개월 정도 사람과의 친숙도를 높이기 위해서 훈련을 아예 안 시킵니다. 6개월 동안 그냥 같이 살기만 해요. 그 이후에 훈련을 실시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신마 들어오죠. 경매 끝나죠. 바로 마방에 들어오면은 6개월 동안 바로 훈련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경주에 투입을 시킵니다. 이런 제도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에 외국보다 사고율이 높아요. 이런 것도 이제 마사에서 차츰차츰 개선을 해주기를 바라겠지만, 뭐 어쩔 수 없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경마 쪽에서는 후진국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이런 사태가 뭐 여러 가지 발생을 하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마사회에서 조금이라도 경주 중에 사고, 낙마 사고 이런 여러 가지 사고들을 방지하고자, 자, 8월 말부터 1100m가 신설이 됩니다. 자, 지금 신마들이 거의 다 뭐 1000m 경주에 출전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1000m에서 사고가 많이 나는데, 자, 1100m를 신설하는 이유가요. 자, 발주와 동시에 1000m 같은 경우는, 자, 곡선까지 가기 전에 자리를 잡아야 되죠. 자리를 잡으려다 보니까 한 130m 정도 직선주로가 있는데 그 안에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리 싸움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 1110m는 출발지 자체가 달라져서요. 아무래도 직선주로가 한 100m 정도, 150m 정도 늘어나다 보니까 자리 잡기 초반에 싸우는 자리가 직선주로에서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고 발생률이 적지 않겠느냐. 그래서 8월 말부터 시범적으로 운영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것도 뭐 지켜봐야 될 문제긴 한데 아무래도 훨씬 더 조금 이거는 뭐 마사의 정책상으로도 조금 괜찮은 제도가 생각 같은데요. 자, 그런데다가 1000m는 그 장마철이나 태풍 같은 것이 불어나면은 그 사코너에서 침체가 많이 돼요. 막 그 물이 차다 보니까 재작년 같은 경우도 물 차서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자, 1110m는 그런 것까지도 이렇게 개선할 수 있도록 거리를 신설했는데, 자, 올해 이번 달 8월 말부터 한번 시행되니까요. 재밌는 또 다른 경주 거리를 맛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마 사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경마 사고 정말 갖가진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 아무래도 낙마 사고가 나면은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이유가, 자, 기수들이 낙마를 하게 되면은 마필도 같이 넘어지면 뭐 여러 가지 고인이 되신 분들도 계실 정도로 상당히 위험한 그런 사고가 되겠는데, 뭐 낙마 사고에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구급차가 <clears throat> 경주로에서 마필들이 발주를 하지요. 그러면은 예, 구급차가 바로 한 50m 뒤에 따라갑니다. 예전에는요, 이 구급차가 낙마 사고를 당하면은 바로 태워서 그냥 병원으로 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한 몇 년 전부터는 상당히 많이 좋아져서, 자, 구급차가 애지간한 뭐 낙마사고 조금 경미하거나 그런 부상 같은 경우는 바로 구급차 안에서 치료가 됩니다. 뭐 어떤 교통사고든 어떤 사고든 무조건 가장 중요한 게 초기 대응이죠. 최초에 어떤 응급처치를 하느냐. 자, 그래서 뭐 새벽 조기 시에도 자, 5시에 훈련을 시작하면은 응급센터에서 곳곳에 응급차를 놓고 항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느 정도의 노력을 갖추고 있는 상황에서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발전이 되고 있으니까요. 뭐 응급처치 부분에서는 마사회 쪽에서도 뭐 상당히 밀어주는 추세고, 이 초기 대응에 있어서 상당히 외국에서 재미있는 일이 있었는데요. 아마 많은 대중매체를 통해서 회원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에서 그 나라의 대통령이 경마를 하다가 직접 경주에서 자신이 경마를 경주를 하다가 결승선 통과 직전에 낙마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경주로 밖에서 경호원들이 한 50명 정도가 우르르 달려가면서 상당히 이슈가 되는 장면이 있었는데, 자, 다행히 뭐 부상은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결승선 통과 직전에, 자, 마필은 기본적으로 겁이 상당히 많은 예민한 동물이라고 뭐 당연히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림자를 보고 놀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전에 몇 년 전인가 뭐 해피 선셋이라는 마필이 있었는데요.
자, 김석봉 기수가 기승했었는데, 자, 1착 말이 결선을 통과하고 2착 말이 햇빛 선셋이 2착으로 통과하는 과정에서 이 1착 마필의 그림자를 보고 마필이 놀래서요, 펄쩍 뛰느라고 김석봉 기수가 여기서 결선 직선 바로 여기에서 낙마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것이 실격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심의까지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 있었는데, 자, 결과가 상당히 재밌었죠. 결승선 통과 직전에 낙마를 했는데 마필이 결승선 뒤에 있었어요. 김석봉 기수가 결승선을 넘어가면서 낙마를 하는 과정에서 말의 고삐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2착으로 인정이 됐었던 적이 있었어요. 상당히 재밌는 일이죠. 자,
이제 남거리는 250m, 선두는 8번마 허정기수 우와, 바깥쪽에서 10번마 김석복 기수 해피선셋과 계속해서 선두 경합을 벌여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거리차는 반마신 1마신 정도 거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8번마 허정기수 우와 단독 선두로 나섭니다. 그 뒤로 10번마 김석봉 기수 해피선셋 2위권에 3위권에는 9번마 김효석 기수의 대공주, 안쪽에서 5번마까지 치고 나오면서 8번, 10번, 9번, 5번 4필 앞섰습니다.
저희가 낙마에 대해서 그 새벽 훈련이라든지 경주, 실제 경주에서 낙마는 경마 팬분들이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새벽 훈련에서 이 90%의 사고율, 이거 일반 회원분들이 보기 상당히 힘들어요. 그렇지만 저희 검빛 방송, 자, 새벽 조교를 찍는 방송팀에서는 새벽 4시부터 나가서 9시에서 10시까지 상당히 고단하게 노력들을 하시는데, 그분들이 지금 새벽 훈련에서 여러 가지 사고들을 많이 영상으로 찍어 옵니다. 자, 제가 지금 방송을 찍는 오늘 아침에도 지금 마필 한두가 심장마비로 일단은 뭐 심장마비로 마필이 일단 쓰러지게 되면은 엔간하면은 뭐 살아남지를 못하는데, 자, 일단 뭐 그런 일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회원분들께서 보지 못하는, 보기 힘든 그런 영상들을 지금 후반에 많이 뭐 제가 편집을 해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아, 이런 일도 있구나. 정말 새벽 훈련 시에는 위험한 일들도 많고 정말 이렇게 열심히 노력들을 하는구나. 이런 것 정도만 알아주시고, 자, 다음 주에는요, 뭐 또 새로운 게스트분, 상당한 뭐 능력 있는 게스트분을 모셔서 다시 한번 또 방송에 임하겠고요. 자, 또 차주에는 또 정말 새로운 방송까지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시청 바라겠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분석에 대해서는 뭐 그다지 크게 보탬이 되지는 않겠지만, 아, 이런 일도 있다, 뭐 단순하게 그냥 재미삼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から一気に東海シエロ、間からはデクラータ、さらにはフォルメント、おーっとフォルメン落馬、直線コースに入りました。バルビゾン落馬、おーっとこれは大きなラータ、さらにはフォルメント、おーっとフォルメン落馬、直線コースに入りました。バルビゾン落馬、おーっとこれは大きなラ。